컬러링.
아우, 엣지 있네.
여기다가 대야 되나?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 아, 안녕하세요, 이우석 선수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시창학 기자님, 사랑합니다.
아, 역시 나랑 이제 커넥션 있는 선수라서.
아, 네, 이우석 선수 안녕하세요. 저 점프볼 조영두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기억하고 계신가요?
아, 네, 그럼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그 이우석 선수 최근에 그 팀 동료 선수들이랑 모여서 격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이게 혼자 격리를 할 수도 있고 모여서 격리를 할 수도 있는데 좀 모여서 격리했을 때 장단점이 있으셨나요?
우선 심심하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좀 큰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또 국찬이 형이 요리를 굉장히 잘하셔가지고 또 그 요리를 먹는 맛이 좀 있었고, 진수 형 형수님도 맛있는 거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되게 좀 잘 지냈습니다.
어, 네. 음.
음,
그 팬분들이 미리 올려주신 질문인데 그 김국찬 선수가 격리 때 만들어주는 요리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거 여쭤보셨어요.
네. 가장 맛있었던 거? 잔치국수요.
오,
오,
파티누들.
아,
요새 파티누들 하던데? 죄송해요.
아, 그래요?
죄송해요, 못 들은 걸로 해요.
아니, 잔치국수면 육수도 직접 내신 거예요?
아니, 그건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
아,
원래 본인 최애 음식이 뭐예요, 그러면은?
저는 살짝 게 종류를 많이 좋아합니다.
게?
네, 막 간장게장, 양념게장
아, 게.
아,
아,
아.
갑빵.
막 그런 거요.
음,
음,
근데 일단은 저 꼭 물어보고 싶던 게 있는데,
네,
네.
농구 선수를 하면서 아무래도 대표팀이 하나의 꿈이잖아요. 근데 실제로 그 꿈을 이뤘다가 생각지도 못한 이슈로 이제 하차를 하게 됐었는데, 그때 솔직히 기분은 좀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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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가 정말 싫었어요.
음, 음,
음.
근데 아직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많다고 생각하고 또 다시 잘하고 노력하다 보면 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스스로 좀 많이 위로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아니, 이우석 선수 대표팀 선발된 거를 사실 저 때문에 아셨어요. 그쵸, 선수, 이우석 선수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오,
그러니까
야, 생색은 내 캐릭터인데?
제가 왜냐면 대표팀이 이제 명단이 발표되기 전에 먼저 알았는데 제가 이우석 선수 기사를 쓰는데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.
네.
이우석 선수가 청소년 대표팀까지 한 번도 선발된 적이 없더라고요. 보니까 농구를 하시면서.
네, 맞아요.
아, 총대가 한 번도 없었어.
그래서 저는 이게 안 믿겨가지고 이거는 본인한테 직접 확인을 해야겠다.
음,
그래서 카톡을 보냈는데 그때 자고 있었던 거예요.
어,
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제 카톡을 보고 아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
음,
네, 맞습니다. 그날 또 시합 날이었어가지고 좀 굉장히 그 시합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<laughs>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또 어쨌든 일단 시즌 재개가 되니까 그래서 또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 향후에 대표팀 기회가 또 있을 텐데 일단은 저와 또 이제 인연이 있잖아요.
다 무산이 됐네요. 네. 그럼요. 또 끈끈한 우정.
네. <laughs> 그래서
네.
끈끈한 우정.
일단 지금 5라운드 접어들었고 리그가
네.
신인상 굉장히 유력한 후보로 있는데 사실 이우석 선수가 신인상 못 받으면 제 이제 신뢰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이제.
네.
근데 스스로 생각했을 때 신인상 확률 어느 정도 됐다 이렇게 좀 보세요.
지금은 제 생각이 마무리를 좀 잘하자라는 생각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게 여기서 그냥 또 놔버리고 그러면 또 다른 변수가 생길 것 같고 좀 그래서 좀 마무리까지 좀 깔끔하게 하자라고 스스로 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이우석 선수 지금 팬분들이 채팅창으로 한 분이 슈퍼챗을 쏴주셨어요.
네.
근데 이제 같이 보내주신 질문이 신인상과 팀 파이널 우승 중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나요? 마음의 소리를 들려주세요. 라고 보내주셨어요.
팀 파이널이랑
신인상 중에 확률이 더 어느 쪽이 높다고 생각하시나요?
둘 다 높다고 생각하는데요.
오, 역시 자신감이 넘치시네요.
<laughs>
이게 뭐 하나를 선택하기가 참 굉장히 저만 잘하면 <laughs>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혹시 신인상 받으면은 이런 걸 보여주겠다 공약 할 수 있는 거 있을까요?
공약이요?
네.
어디서요?
경기 중에 세레모니가 됐든.
아니면은 그 시상식에서
그리고 시상식, 그렇지, 시상식도 괜찮네.
<laughs> 글쎄요.
너무 오그라드나?
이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, 정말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?
네, 그 공약, 네. 팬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 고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어,
지금 여기 <laughs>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시상식에서 댄스 쳐주세요.
꼬북꼬북님이
시상식에서 넥스트 레벨 공약 어때요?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오,
또 이우석 선수가 김선형이 인정한 이제 차기 이제 춤꾼이잖아. 춤신.
아, 정말요?
KBL 춤꾼.
근데 춤을 좀 배워야 돼가지고 또, 네, 배우면 잘할 자신 있거든요.
아, 아, 아니, 제가 올스타전 취재를 갔었는데 춤 굉장히 잘 추시던데요?
그러니까 센터셨잖아요.
원래 센터를 했어야 된 명진이가 빠지는 바람에
아,
짝수가 돼서.
이제 명진이가 나중에 돼서 합류를 한다면 그 센터는 제자리가 되지 않을까.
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또 그때 좀 없는 선수 얘기해서 좀 죄송한데 그때 이원석 선수가 조금 뻣뻣해서 상대적으로 더 돋보였던 것 같아, 이우석 선수가 또.
맞아요. 네.
어?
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. 그러니까 나만 나쁜 놈 되면 돼.
<laughs>
음.
이원석 선수 응원합니다.
아니 그리고 이우석 선수 경기 중에 보시면은 제 생각에는 유재학 감독님한테 가장 많이 혼나는 선수가 이우석 선수인 것 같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최근에 좀 최근이라고 하기 그렇지만 그 유재학 감독님이 작전 타임 중에 그 얘기하는데 안 듣는다고 약간 네, 좀 약간 쌍놈 새끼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
극대노 거의 뭐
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네, 좀 상황 설명을 해주세요.
이제 작전 타임 때, 다른 때랑 다를 거 없이 좀 많이 혼나고 있었습니다.
다를 거 없이.
네.
네.
많이 혼나고 있어서 이제 다른 말을 돌리시길래 아, 이제 나는 다 혼났구나 하고서 이제 물을 마시고 있었는데
아.
그래서 이제 또 저한테 얘기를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.
아.
이제 물을 마시려면 고개를 뒤로 젖혀야 되잖아요.
아.
네네.
이제 거기서 이제 못 봐서 이제 그렇게 화를 내셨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아니 그때 카메라가 유재학 감독님을 잡고 계셔가지고 저희는 이우석 선수가 뭐 하고 계시는지 못 봤거든요.
네.
아, 물 마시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군요.
그래서 네.
그러니까 저는 아, 이제 다 혼났구나 하고서 이제 있는데 <laughs> 또 혼나고 있어가지고
네.
음.
그래서 혼났습니다.
아, 여기 사막 여우야님이 테이프 조심해야죠 하셨거든요. 이거 혹시 알고 계세요?
근데 저희 지훈이 형 사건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테이프는 저한테 하실까요? 모르겠는데. <laughs>
아, 요즘에는 하시면 안 되죠, 사실. 네.
근데 하셔도 저는 또 대수롭지 않게 대처하겠습니다.
어떻게 대처하실 생각이세요?
그냥 붙이라면 붙여야죠, 뭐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우석 선수 그 유재학 감독님한테 많이 혼나시는데 그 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데 멘탈 케어는 어떻게 하세요?
네. 거기서 좀 멘탈이 나가버리면 경기장에서 뭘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혼날 때 좀 혼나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.
음.
좀 빡세게 혼나면 좀 듣고 이렇게 그대로 쓱 흘려보내는 것 같아요.
지금 여기 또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. 천상여자님이 우석 선수가 가진 스킬 중에 KBL에서 내가 이건 제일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을까요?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.
일단 지금 미완성이지만 2대2 미들슛 하고요.
네.
그리고 트랜지션 상에서 이제 메이드 확률 하는 거가 되게 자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아니, 또 댓글에 저도 이거 영상 봤는데 이우석 선수 그 김종규 선수가 이승현 선수보다 형인 걸 몰랐다고. 아니 이거 정말 정말 모르셨어요?
아니 그때 올스타전 버스 타고 가는데 승현이 형이 이제 종규 형한테 형이라고 하는 거예요. 승현이 형, 형이 형 아니세요?
이,
이렇게 했는데 <laughs> 그때 이제 승현이 형한테 좀 많이 혼났어요.
아.
그러는 거 아니라고.
음.
나중에 누군가 후배한테 당하겠죠, 한번 이우석 선수도.
아, 그쵸, 그쵸.
음.
지금 굉장히 시무룩해지셨어.
네, 굉장히 네.
내가 하나 궁금한 게, 그러니까 팬분이 파팡님이 올려주신 건데 나 궁금해서 짧게 그냥 타팀 최애 형아.
네. 네. 타팀 최애 형아요?
다른 팀에서 제일 좋아한다거나 친한 선수?
이것도 생각 안 해봤는데. 근데 형들 워낙 형들이 너무 다 좋아가지고 제가 다 좋아하는 형들이고 좋아하는 선수들이고 누구 한 명을 꼽으면 또 좀 제가 좀 그럴 것 같아서.
음,
음.
굉장히 신인상을 의식한 듯한 멘트네요.
<laughs> 아니에요. 모든 형들이 다 좋은 것 같습니다.
아.
네.
여기서 조금 허를 찌르는 질문 하나 해도 돼요?
네네.
지금 사막 여우양님이 올려주신 질문인데 양동근 코치, 조동현 코치 중에 누가 더 좋으신가요?
<laughs> 아, 이거 두 분 다 안 보시겠죠?
안 보시겠죠?
안 보시고 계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안 보실 거예요.
네.
양동근 코치님.
안 보시면 제가 전달을 해드릴게요.
저희 이제 그러면 이우석 선수 좀 인터뷰를 정리하려고 하는데요.
네.
지금 팬분들 많이 들어와 계신데 우석 선수 팬분들한테 좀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항상 좀 저에게 과분한 사랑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이제 곧 있으면 또 리그가 재개되는데 또 이제 저희 항상 경기력 향상할 수 있게 몸 제대로 만들어서 시합에 나갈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도 유 선수 다음에 기회 되시면 어차피 신인상 받으시면은 꼭 한번 저희 현장에 나와서
네.
네, 사무실 한번 찾아와 주세요.
네.
팬들한테 직접 인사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저희도 점프볼 사무실이 요새 또 핫한 성수동에 있지 않습니까?
아, 네, 네.
성수동 가끔 오시나요?
아니요, 안 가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그러면 <laughs> 다음에 한번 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너 그런 걸 물어봐가지고. <laughs>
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, 우석 선수.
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, 그럼 다음에 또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